그 워터픽을 제가 추천을 한번 해드렸더니 아, 워터픽 너무 좋대요.
네.
아쿠아픽 너무 좋은데 그것만 해도 되냐고. 칫솔은 안 쓰시고.
그럼 이거는 어떻게든 구강 보조용품이에요. 워터픽은 이 사이사이를 낀 거를 닦아내는 거지, 우리가 중요한 건 또 여기도 중요하지만 이 각각 치아 표면을 닦는 게 중요하잖아요. 그럼 이 표면을 닦는 거는 사실 워터픽으로 안 되고 결국 칫솔로 문질러내야 되니까 칫솔은 무조건 필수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아, 그리고 이거는 여기 없는 것 중에 제가 쓰지 않기 때문에 없는 건데 전동 칫솔 많이 물어보잖아요. 전동 칫솔은 이제 쓰는 게 낫냐 안 낫냐를 물어보시는데, 또 이건 제 개인적인 생각은 내가 스스로 좀 구석구석 깨끗이 닦을 수 있다면 칫솔이 낫다고 생각을 하고요. 조금 더 편하게 닦으려면 전동 칫솔을 쓰라고 말씀을 드려요. 그 차이는 저는 이제 집에 청소할 때 그 부직포나 물걸레 그걸로 하거나 청소기, 로봇 청소기를 쓰잖아요. 근데 로봇 청소기를 쓰면 편해요. 편한데 제가 구석구석을 내가 이렇게 힘을 줘서 막 닦듯이 빡빡 닦을까라는 의심은 늘 해요. 그러니까 제가 만약에 부직포랑 이걸 닦으면 구석구석까지 막 힘주고 뭐 묻어있으면 더 그 부분은 더 힘주고 이렇게 잘 닦잖아요. 근데 이 청소기는 일정한 힘으로 자기가 닿는 곳만 가잖아요. 그래서 편하게 하려면은 전동 칫솔이지만 그게 구석구석 잘 닦을 수 있을지는 저는 좀 약간 정말로 할 수 있다면 구석구석 내가 원하는 걸 닦는 거는 그냥 칫솔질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이건 제 개인적인 생각이에요. 자, 이제 구강위생용품에 대한 설명을 다 드렸고 줄 세웠었는데 이렇게 좀 어질러져 있네요. 저는 이런 거 못 참는데. 아무튼 제 영상을 바탕으로 이제 여러분들도 구강관리를 잘 하셨으면 좋겠고, 그래도 안 되는 거는 이제 6개월에 한 번, 최소 1년에 한 번 치과에 오셔서 스케일링을 받으시면 됩니다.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